뉴 게티즈버그의 지상군과 함대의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맹스크 장군은 코랄 함대에 타소니스 행성계에서의 즉각 철수를 지시했습니다. 프로토스와 저그 세력은 계속 타소니스의 주요 대륙 곳곳에서 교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캐리건을 두고 오다니 말도 안 돼요. 전 떠날 겁니다. 당신도 함께 가는 게 좋을 거예요. 아크튜러스가 다음엔 누구 뒤통수 칠지 모르니까요.
신호 수신 중.
정말 잘해주었네, 제군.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걸 명심하게. 우리는 새로운 제국의 씨앗을 뿌렸으나 그 결실을 거두려면
지옥에나 떨어져!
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는 거다. 날 배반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라. 이제 와서 포기하기엔 난 너무 많은 걸 희생했다.
캐리건을 희생시킨 것처럼!
후회할 거다. 지금 상황을 잘 모르는 모양이군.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너희도, 연합도, 프로토스도, 그 누구도. 난 이 구역을 지배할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불태워 재로 만들어버리겠다. 날 방해하면
함대가 준비를 마쳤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옥에나 가라고 해. 우린 간다.
듀크 장군이 타소니스의 주 방어무기 이온 캐논을 작동시키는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탈출을 시도하려면 우선 이온 캐논을 차단해야 합니다.
이제 둘뿐이군요, 사령관님. 우습죠? 아크튜러스가 이상주의적인 반란군이었던 게 바로 그저 같은데 이젠 그자가 법이고 우리는 범죄자 신세라니. 그자가 정복의 꿈을 이루는데 우리가 한몫했다고 생각하니 죽을 맛입니다. 지기, 캐리건을 혼자 보내지 말았어야 했는데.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불태우자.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예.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기꺼이. 이동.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뭐랄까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작업 끝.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다 덤벼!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예.
작업 끝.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대기 중. 예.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이동.
뭐랄까요? 어우야, 바탕뼈!
갑니다. 이동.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어우야, 바탕뼈! 계획 있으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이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이동.
수신 중입니다.
목표 설정.
본부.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골리앗 가도.
어와, 바탕뼈!
주십시오.
기꺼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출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기꺼이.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이동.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이동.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작업 끝. 예, 대장님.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작업 끝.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항로 설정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연구 완료.
전송 수신 중.
명령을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Fellow Terrans, I come to you in the wake of recent events to issue a call to reason. Let no human deny the perils of our time. While we battle one another, divided by the petty strife of our common history, the tide of a greater conflict is turning against us, threatening to destroy all that we have accomplished. It is time for us as nations and as individuals to set aside our long-standing feuds and unite.
The tides of an unwinnable war are upon us, and we must seek refuge upon higher ground lest we be swept away by the flood. The Confederacy is no more. Whatever semblance of unity and protection it once provided is a phantom, a memory. With our enemies left unchecked, who will you turn to for protection? The devastation wrought by the alien invaders is self-evident. We have seen our homes and communities destroyed by the calculated blows of the Protoss. We have seen firsthand our friends and loved ones consumed by the nightmarish Zerg. Unprecedented and unimaginable though they may be, these are the signs of our time. The time has come, my fellow Terrans, to rally to a new banner. In unity lies strength. Already many of the dissident factions have joined us. Out of the many, we shall forge an indivisible whole, capitulating only to a single throne. And from that throne, I shall watch over you. From this day forward, let no human make war upon any other human. Let no Terran agency conspire against this new beginning. And let no man consort with alien powers. And to all the enemies of humanity, seek not to bar our way, for we shall win through, no matter the cost.